한국은 고속도로조차 없는 최빈국일 뿐이다. 내가 직접 한국이 숨기고 있던 가난한 실체를 폭로해주겠다. 여기 중국 상류 가문 출신의 여성이 한국이 숨기고 있는 극심한 가난의 실체를 전 세계에 공개하겠다며 호기롭게 한국에 도착했다고 합니다. 그녀는 한국은 외국인들이 자주 다니는 관광구역에만 인프라를 몰아넣었고 전 세계인들은 이러한 가짜의 모습을 보고 한국을 선진국이라고 착각하고 있다며 진정한 가난의 모습을 엿볼 수 있는 한국의 일반 주거 구역으로 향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그녀는 한국의 주거지역 도로에 진입하자마자 경악을 하며 까무러치고 말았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그녀가 한국에서 도대체 어떤 장면을 목격했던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중국 출신의 구이잉이라고 합니다. 저는 중국에서 최상류층에 속해 있고 매우 부유한 환경 속에서 자라왔는데요. 그리고 제 주변 환경은 죄다 저와 비슷한 상황이었기에 저는 그야말로 온실 속의 화초처럼 늘 좋은 것만 보면서 성장해왔습니다. 당연히 저는 중국은 세계 최고의 국가고 미국조차 뛰어넘은 기술 강국이자 부유한 국가라고 믿으며 하루하루를 보냈죠. 뭐, 저는 중국 상류층들이 다 그러하듯 미국 명문대로의 유학까지 가게 되었는데요. 솔직히 저는 공부에는 영 소질이 없긴 했지만 대부분 다른 중국의 상류층들이 그렇듯 미국의 기부입학 제도를 이용해서 미국 최고의 명문 대학교에 매우 손쉽게 입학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미국의 첫 발을 내딛자마자 경악스러운 경험만을 하게 되었어요. 왜냐하면 저는 분명 중국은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국가이자 전 세계인들이 우러러보는 국가라고 교육을 받아왔지만 저는 중국을 벗어나자마자 그러한 중국의 교육에 의구심을 느끼게 되었거든요. 일단 한국인들의 중국인들에 대한 태도만 봐도 그랬습니다. 저는 분명 중국 사립학교에 다닐 때 한국은 사실상 중국의 속국이고 중국의 경제적 지원이 없으면 말라 죽는 가난한 국가이므로 한국인들은 마땅히 자신들을 도와주는 중국을 존경하고 우러러보고 있다는 교육을 받아왔는데요. 그런데 제가 이러한 한국인 유학생들에게 마땅한 대접을 바라자 한국인 유학생들은 충격적인 반응을 보이는 거 아니겠어요? 저는 한국인 학생들에게 다가가 저는 중국인이니 마땅히 필기 내용이나 수업에 필요한 것들을 제게 공유해 줄 것을 명령했고 또 중국은 전 세계에서 미국의 아성을 뛰어넘을 유일한 국가며 이미 경제나 군사적인 부분에서는 미국을 압도한 지 오래라며 한국 따위의 소국은 마땅히 세계 최강의 국가 출신인 제게 복종을 해야 할 것임을 알려주며 겁을 주었는데요. 그런데 한국인들은 제 말이 채 끝나기도 전에 저를 마치 정신병자 취급하며 저를 쳐다도 보지 않고 깜짝 놀랄 말을 해오더라고요. 중국이 그렇게나 잘 나가는 국가라면 너는 왜 미국까지 유학 와서 공부를 하는 거지? 네 논리대로면 중국은 미국보다 강력한 국가이므로 중국인들은 굳이 미국까지 올 필요가 없는 거잖아. 그런데 현실은 미국 대학교의 외국인 유학생 비율은 전 세계에서 중국인이 압도적인 1위로 미국뿐만 아니라 유럽 대학교에서도 중국인 비율은 전 세계 1위야.
왜 중국인들은 그렇게나 잘나가는 조국을 두었으면서도 자국을 탈출하기 위해 안달이 난 거지? 그리고 중국인들은 혼자 힘으로는 공부도 못하는 덜 떨어진 민족인 거야? 너희는 왜 매번 남의 필기를 몰래 베끼거나 시험에 부정행위만 일삼는 거지? 뭐, 그럼에도 학과 수석은 단 한 번도 차지해본 적이 없는 건 신기하지만 말이야. 한국인 학생들의 말에 저희의 대화를 엿듣던 다른 학생들은 폭소를 하며 한국인들을 두둔해 주었는데요. 하지만 저는 이러한 조국의 명예가 땅에 떨어진 상황에도 도저히 반박을 하려야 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한국인 학생들의 논리는 완벽했기 때문이었죠. 미국인이 중국 대학교로 유학을 오는 경우는 없지만 중국의 상류층들은 죄다 미국으로 유학을 가고 있는 상황이며 또 중국 학생들은 시험 컨닝을 위한 조직적인 시스템까지 갖추고 있는 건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었거든요. 그럼에도 한국인 학생들은 죄다 학과 1, 2위를 다투는 최상위권에서 내려올 생각을 하지 않았지만 중국 학생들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아도 늘 상위권을 기록하는 것에만 만족해야만 했습니다. 도대체 한국 놈들의 비밀은 무엇이길래 중국 학생들은 아무리 부정행위를 하고 별짓을 다 해봐도 불가능했던 학과 1, 2등을 늘 독차지할 수가 있단 말인가? 그렇게 저는 한국에 대한 열등감만을 키운 채 분을 삭여야 했죠. 그러나 더 화가 났던 점은 따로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제가 중국에서 교육을 받았던 부분은 전부 가짜였는지 어떻게 된 게 전 세계의 유행을 선도한다던 미국에서는 눈만 돌리면 한국 문화가 엄청난 인기와 주목을 끌고 있었지만 중국에 관한 부분은 일절 구경조차 할 수가 없었거든요. 저는 분명 중국에서 현재 전 세계 사람들이 몰리고 있는 미국에서는 중국의 문화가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고 이건 분명 중국의 문화가 우수하다는 증거라고 교육을 받았지만 현실은 모든 인기는 한국이 독차지하고 있고 중국은 그저 들러리 신세조차 못 되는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경악스러웠던 상황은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미국에서 체류하면 체류할수록 도저히 이해를 할 수가 없는 경험들만을 이어나가야 했거든요. 일단 언어교환 프로그램만 봐도 그랬습니다. 사실 저는 영어가 그리 능통하지 않았지만 중국에 있을 때는 딱히 배울 의지가 없었는데요. 왜냐하면 중국어는 세계에서 가장 쓸모있는 언어이자 또 전 세계인들이 배우고 싶어 안달난 언어라고 했고 저는 미국에서 언어교환 프로그램 등을 이용하면 금방 영어를 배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러나 이러한 제 생각은 그저 착각일 뿐이었습니다. 왜냐하면 현재 미국에서 중국어를 배우고 싶어하는 사람은 거의 없었거든요. 사실 이건 언어 학습 앱인 듀오링고나 각종 언어 교환 커뮤니티를 가보면 그 즉시 알 수 있는 부분이었는데요. 어떻게 된 게 언어학습 앱에는 14억이 사용하는 중국어보다 그저 5천만 명이 사용하는 한국어를 배우고 싶어하는 사람들의 숫자가 훨씬 많았을 뿐만 아니라 언어교환 커뮤니티에도 죄다 한국어를 배우고 싶다는 글만 즐비할 뿐 중국어 구사자를 찾는 글은 존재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미국까지 유학 와서도 중국인들끼리 모여다니며 중국어만을 구사할 뿐이었고 결국 똑같이 수준 낮은 영어 실력을 유지할 뿐이었죠.
하지만 더욱 충격적이었던 점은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대학교 캠퍼스 내에서도 한국과 관련한 행사들은 끊임없이 열렸기 때문인데요. 사실 미국 대학교에서는 각종 문화행사를 개최하며 다양성을 존중하는 모습을 보이는데 문제는 미국인들은 대학교 캠퍼스에서 한복을 입고 퍼포먼스 행사를 벌인다든지 김밥 등의 한국 음식을 만드는 행사를 벌이며 오직 한국 관련 행사만을 열었다는 것입니다. 아니, 한복은 분명 중국의 전통 의복이고 또 김밥도 중국 음식인데 도대체 멍청한 미국인들은 원조도 못 알아보고 어떻게 중국의 문화를 한국의 문화인 양 퍼포먼스를 벌이고 있단 말인가요? 아무래도 한국의 문화가 미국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는 건 그저 한국인들이 우수한 중국의 문화를 도둑질하고 있기 때문인 모양이었고 저는 이렇듯 비열한 도둑질로 자신들의 국가를 홍보하는 한국의 모습에 속에서 열불이 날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더욱 화가 났던 점은 저는 이렇듯 미국을 장악하고 있는 한국 문화를 계속해서 겪다 보니 저도 모르게 한국 문화에 빠져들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현재 미국의 길거리에는 한국식 핫도그와 호떡, 그리고 떡볶이 등의 길거리 음식들이 불티나게 팔리고 있는 상황이고 한국식 치킨이나 BBQ 식당 등의 음식점도 엄청난 인기를 자랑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문제는 저는 이러한 한국 음식을 절대 먹지 않으려고 다짐했건만 어느새 정신을 차려보니 떡볶이를 마치 밥 먹듯이 먹고 있는 저를 발견하고 말았고 또 매번 밤마다 야식으로 치킨을 먹는 도저히 인정하고 싶지 않은 상황에 처해버렸다는 것입니다. 정말로 저는 한국 음식 때문에 단 몇 달 만에 몸무게가 8kg이나 쪄버리는 초유의 상황까지 맞이해야 했는데요. 그리고 이렇듯 학교에 올 때마다 한국 음식을 싸와서 정신없이 먹고 있는 저를 본 다른 학생들은 제게 손가락질을 하며 비웃을 뿐이었습니다. 이봐, 너는 분명 한국 음식은 중식의 아류작일 뿐이고 가난하고 문명도 없는 한국은 제대로 된 음식을 만들 능력조차 없다고 했잖아. 그런데 왜 날마다 한국 음식을 싸와서 학교에서 먹고 있는 거지? 그리고 강의실에서 음식 좀 그만 먹을 수는 없어? 너 때문에 음식 냄새가 나서 수업에 지장이 가잖아. 저는 그들의 말에 아무런 반박조차 할 수가 없었고 그렇게 애꿎은 음식점으로 가서 화풀이를 할 뿐이었습니다. 사실 미국의 한국식 핫도그 판매 노점과 치킨집에 가면 죄다 태극기가 붙어있고 그놈의 코리아는 덕지덕지 도배가 되어 있는 수준이었는데요. 그런데 핫도그와 치킨은 미국에서 먼저 유래되었는데 어떻게 이게 한국 음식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저는 제가 한식에 미쳐 있다는 것을 인정할 수가 없어서 괜히 단골 치킨집에 가서 시비를 걸었습니다. 이봐요. 당신은 흑인이고 치킨은 흑인의 소울 푸드 아닌가요? 그런데 당신은 태극기와 코리아를 내걸며 장사를 하고 있다니 당신은 흑인으로서의 자존심도 없나요? 치킨의 유래와 역사는 분명 미국인데 당신은 당신의 조국을 팔아먹는 꼴이라고요. 그러니 당신은 지금 당장 식당에 붙어있는 코리아와 태극기를 전부 떼어버려야 해요. 하지만 이 흑인 식당 주인은 저를 어처구니 없다는 듯 쳐다볼 뿐이더군요. 그리고 제게 측은한 눈빛을 보내며 충격적인 말을 해오기 시작했죠.
당신은 정말 불쌍한 사람이군요. 그 논리면 미국이 닭튀김 요리를 가장 먼저 만들었으니 전 세계에 존재하는 닭튀김 요리는 전부 다 미국 요리가 되어야 한다는 건가요? 한국식 치킨은 분명 특색이 있는 요리예요. 미국 치킨은 그저 토막낸 닭을 튀기는 것이 다였다면 한국 치킨은 과학적인 조리법을 통해 더욱 풍미가 가득하게 튀길 뿐만 아니라 각종 양념 소스까지 추가되기에 이건 완전히 다른 요리라고 할 수 있죠. 제 흑인 친구들도 전부 한국 치킨은 미국 치킨과 아예 별개의 요리라고 인정하고 있는데 도대체 당신이 뭐라고 치킨에 대해 논하는지 모르겠네요. 또 당신의 논리대로면 인류의 기원은 흑인이고 흑인은 전 인류 중에 채집을 통해 과일을 가장 먼저 먹었으므로 당신은 과일을 먹을 때마다 아프리카 혈통인 제게 허락을 받고 먹어야 하겠네요. 그렇죠? 뭐, 솔직히 저는 당신이 왜 이런 쓸데없는 트집을 잡는지 그리고 당신의 국적까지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당신 같은 중국인들은 꼭 제게 와서 치킨은 미국 음식이라며 한국의 문화 도둑질에 동참을 할 셈이냐며 매일같이 농성을 벌여대거든요. 정작 미국인들도 한국식 치킨을 별개의 요리로 인정하고 맛있게 제 음식을 즐기는데 말이죠. 결국 저는 자기 합리화를 하려다가 오히려 된통 당한 채 단골 치킨집마저 잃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불만과 분노는 전부 한국으로 향하게 되었죠. 도대체 한국 따위가 뭐길래 이렇듯 모두에게 인정받는 것이며 자존심이 상하긴 하지만 제 입맛까지 완전히 사로잡았다는 말인가? 저는 분명 중국에서 한국은 문명이 발달되지 않은 개발도상국이라고 배워왔기에 이러한 모멸감을 도저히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결국 저는 직접 한국에 가보기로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미국인들이 가난한 한국에 대해 갖는 거짓된 환상을 완전히 깨부술 만큼 완전히 거지와 다름없는 한국의 모습을 취재해 올 것이고 한국은 그저 중국의 아류국가라는 것을 증명하는 사진들을 치킨집 흑인 주인과 그동안 저를 모욕했던 미국인 학생들 전부의 얼굴에 패대기치기로 결심했죠. 그렇게 저는 굳은 결의를 다진 채 한국에 입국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한국 도착 3초 만에 기겁을 하고 말았죠. 왜냐하면 중국 학교에서 배운 대로 관광지 거리가 아닌 평균적인 한국인들이 거주하는 곳은 분명 다 쓰러져가는 낡은 건물들만 즐비해 있을 거라고 생각했던 한국은 거의 뉴욕이나 런던 등의 세계적인 도시의 중심부와 다를 바가 없는 고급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거든요. 세련되고 유리로 된 외관을 가진 고층 건물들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건축가들이 자연, 기술, 그리고 미학을 혼합하여 설계했기에 예술적인 멋을 뽐내고 있었을 뿐만 아니라 한국은 자체 기술력을 통해 AI로 제어되는 스마트 교통 시스템을 개발한 상태로 이러한 기술을 통해 혼잡을 해소하고 도로를 완벽하게 관리하고 있었거든요.
심지어 한국은 공공장소 어디에서나 초고속의 와이파이가 무료로 제공되고 있었고, 저는 이렇듯 그간 들었던 것과는 차원이 다른 모습을 자랑하는 한국의 모습에 그저 넋이 나갈 뿐이었습니다. 저는 중국에서 상당한 부촌에서 살았지만 그럼에도 공공장소에서의 무료 와이파이 따위는 기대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중국 도로에서는 스마트 교통 시스템은커녕 기본적인 내비게이션조차 작동을 안 하는 게 현실이거든요. 그런데 어떻게 한국은 이렇듯 부유하고도 놀라운 기술력으로 스마트 시티를 구현해 놓았다는 말인지 저는 생각지도 못한 한국의 모습에 크게 당황할 뿐이었어요. 하지만 제가 가장 충격을 받았던 부분은 따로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한국인들의 일상 모습 그 자체였죠. 사실 저는 한국은 빈부격차가 매우 심각한 국가라고 들었고, 그래서 한국이 잘 사는 척을 하기 위해 보여주기식으로 꾸며놓은 관광지가 아닌 그저 일반적인 거주 지역에 간다면 하루하루 생계를 걱정하는 가난한 한국인들의 모습을 찾아볼 수 있을 줄 알았는데요. 하지만 한국에는 각종 명품 브랜드 매장들이 즐비해 있었고 딱히 부유해 보이지도 않는 그저 평범한 행색의 한국인들마저 이러한 명품 브랜드 매장에서 당연하다는 듯 쇼핑을 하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 아무래도 한국의 빈부격차가 극심하다는 건 전부 거짓말인 모양이었고, 한국은 평범한 서민층도 무리 없이 명품을 구매할 정도로 상당한 경제력을 갖추고 있는 국가인 듯 보였습니다. 특히나 제가 한국의 한 식당에 들어갔을 때 느꼈던 감정은 아직까지 기억이 생생할 정도로 정말 충격적이기도 했죠. 왜냐하면 한국은 가난한 국가라고는 전혀 생각이 안 들 정도로 엄청난 물가를 자랑하고 있었거든요. 저는 중국 최고의 부촌에서 살았는데 중국 최고 부촌의 고급 레스토랑조차 한국의 그저 평범한 고기 식당과 음식의 가격이 비슷하더라고요. 심지어 한국인들은 그러한 비싼 고기를 아무렇지 않게 턱턱 결제했을 뿐만 아니라 웬 중학생쯤 되어 보이는 아이들도 고기와 더불어 음료까지 당연하다는 듯 주문하더니 한국인인 자신들에게는 이 정도 금액쯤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듯 너무나도 태연하게 음식값 결제를 마친 뒤 자리에서 벗어나더군요. 이건 정말 말이 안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중국에서는 애초에 미성년자끼리 식당에 방문할 시에 선불로 음식값을 받는 것이 아니라면 식당 주인은 애초에 주문 자체를 거부해버리는데요. 왜냐하면 중국은 현재 전례 없는 경제적 위기 상황을 겪고 있고 이 때문에 음식을 먹고 그대로 도주하는 사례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거든요. 오죽했으면 이 식당 저 식당에서 요리를 그대로 훔쳐먹고 도망가는 것으로 모든 끼니를 충당하는 사람들을 칭하는 용어까지 생겼을 정도입니다. 그래서 요즘 중국은 음식을 먹고 도망가지 못하도록 아예 식당에 쇠창살까지 설치하는 추세죠. 그런데 한국인들은 중국보다 훨씬 높은 외식 물가를 너무나도 쉽게 쉽게 감당해내고 있었고, 저는 이러한 한국인들의 예상 밖의 부유한 모습에 혀를 내두를 수밖에 없던 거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러한 한국인들의 모습을 이 악물고 부정할 뿐이었습니다.
생각을 해보세요. 저는 평생을 한국을 중국 밑에 있는 국가라고 생각하며 살았는데 그런 제가 어떻게 단 하루 만에 한국을 인정할 수가 있겠어요? 그러나 저는 길거리를 걷다가 지금도 도저히 납득이 안 되는 사건 하나를 겪게 되고 결국 완전히 넋이 나가고 말았죠. 그건 바로 제가 한국의 버스를 탑승하기 위해 길을 걸었을 때의 상황이었는데요. 저는 제 중국인 친구들에게 직접 와본 한국은 중국에서 배웠던 가난한 국가가 아닌 중국 일선 도시를 완전히 압도할 정도로 부유하고 세련된 도시라며 황급히 전화를 걸었더니 중국인 친구들은 격분하며 한국의 대중교통을 이용해보라고 했거든요. 그들은 대중교통이야말로 진정으로 서민들의 삶과 그 나라 국민들의 평균 수준 및 경제적인 부를 측정할 수 있는 수단이라면서 저는 분명 한국의 대중교통에 탑승하자마자 한국은 끔찍한 개발도상국임을 인지할 수 있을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한국의 버스 정류장에 도착하기도 전에 말도 안 되는 장면을 목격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한국은 횡단보도마저 AI 기반 스마트 횡단보도를 갖추어 놓았고 스마트폰만을 바라보는 보행자를 위해 시선 아래쪽에 신호등을 배치해 두었을 뿐만 아니라 노인이나 장애인이 횡단보도를 걷는 경우 자동으로 보행자를 감지하고 횡단 시간을 연장하고 있었거든요. AI 스마트 횡단보도와 함께 설치되어 있는 안면인식 및 행동감지 CCTV는 자동으로 거동 불편자를 감지하고 그에 맞는 추가적인 횡단 시간을 조정했기에 한국에서는 누구나 안전한 이동이 보장된 셈이었어요. 중국에서는 이러한 AI 스마트 횡단보도는커녕 아예 횡단보도 및 신호등 자체가 없는 곳들이 많아서 길을 건너려거든 눈치껏 알아서 건너야 하는데요. 당연히 중국인 운전자들은 장애인 및 노약자에 대한 배려는 일절 없고 조금이라도 느릿느릿 간다면 그대로 들이박을 듯 위협 운전을 하거나 욕을 퍼붓는 일이 끊이질 않고 발생하니 사실상 중국에서 장애인은 밖에 제대로 돌아다닐 수조차 없는 게 현실입니다. 그러나 한국은 최첨단 기술력을 통해 모든 사람이 공평한 권리를 부여받고 있었고 저는 이러한 한국의 말도 안 되는 수준의 인권 수준과 기술력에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죠. 물론 그렇게 도착한 버스 정류장에서도 놀라운 상황은 계속해서 벌어졌습니다. 한국은 그냥 평범해 보이는 버스 정류장에마저도 승객들을 극한으로까지 배려해주는 놀라운 것들이 즐비해 있었거든요. 일단 한국은 버스를 웬 컨테이너 박스처럼 보이는 곳에서 기다릴 수 있도록 되어 있었는데요. 저는 설마 한국은 버스 정류장마저 수준이 다른 모습을 보여주지는 않겠지 하는 마음에 벌벌 떨면서 애써 한국은 왜 버스 정류장에 노숙자 쉼터 같은 후줄근한 공간을 마련한 거냐며 툴툴거릴 뿐이었죠. 하지만 저는 이곳 버스 정류장에 들어감과 동시에 경악을 금치 못하고 말았습니다. 왜냐하면 어떻게 된 게 한국은 버스 정류장마저 차원이 다른 시스템을 구현해 두었기 때문이죠. 일단 한국의 버스 정류장에 설치된 스마트 벤치는 스마트폰과 노트북을 위한 무선 충전기가 설치되어 있었는데요. 그런데 더 놀라웠던 점은 한국인들은 이러한 스마트 벤치에 자신의 고가의 스마트폰을 올려놓고도 전혀 관심을 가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한국인들은 자신의 스마트폰을 혼자 덩그러니 올려놓고도 버스 정류장 밖으로 나가 바람을 쐰다든지 아니면 정류장 한편에 설치되어 있는 키오스크를 이용해 버스의 현재 위치나 예상 도착 시간을 확인하며 한눈을 판다든지 하며 자신의 고가의 귀중품을 전혀 신경 쓰지 않는 모습을 보였거든요. 그럼에도 다른 한국인들은 이러한 무방비 상태의 스마트폰을 눈독조차 들이지 않았고 저는 무슨 이런 나라가 다 있나 싶어 두 눈을 껌뻑거릴 뿐이었습니다. 인정하긴 싫지만 한국인들이 방치해둔 스마트폰의 가격은 평균 월급 20만 원인 중국의 노동자들이 1년치 연봉을 안 쓰고 모아도 구매할 수 없을 만큼 비싼 스마트폰이었고 중국에서는 이러한 남의 소지품을 훔쳐서 장물시장에 내놓는 전문적인 직업까지 존재할 정도로 남의 물건을 훔치는 데에 따른 거부 반응이나 죄책감 따위는 없는 게 현실입니다. 그러나 한국인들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끝까지 시민의식을 지키고 있었고 저는 이러한 상황이 대중교통에서 벌어지고 있는 한국의 모습에 이게 바로 한국인들의 평균적인 시민의식이구나 싶어 좌절감과 박탈감이 들 뿐이었죠. 그러나 한국은 아직 놀라기는 이르다는 듯 더욱 충격적인 모습을 보여줄 뿐이었는데요. 이곳 버스 정류장에는 극한의 날씨에도 편안하게 대중교통을 기다릴 수 있도록 난방시설을 갖추고 있었는데 알고 보니 이 난방시설은 사람이 조절하는 것이 아닌 AI가 자동으로 최적의 온도를 계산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곳 버스 정류장의 AI 통합 기후 제어 시스템은 기상 조건과 대기자 수에 따라 버스 정류장 온도를 조절했고 또 온열 벤치의 온도까지 동적으로 조정하고 있었거든요. 중국의 일반적인 중산층들은 난방비는커녕 아예 집에 난방시설 자체가 없어서 추운 겨울날이 되면 이불을 네 겹으로 도배를 해놓아야 겨우 생존을 할 수 있는데 한국은 버스 정류장에서 마저 이러한 쾌적하고도 고차원적인 인프라를 갖추어 놓았다니 저는 이러한 한국의 압도적인 모습에 제가 과연 이 나라에서 후진적인 장면을 포착할 수는 있을까 싶어 완전히 공포에 질리고 말았는데요. 그리고 어쩌면 한국을 무작정 깎아내리기만 했던 중국에서의 교육은 완전히 거짓말이었고 현실은 한국은 중국의 속국이 아닌 되려 중국이 한국의 기술력 및 경제력에 의해 끌려가고 있는 형국은 아닐까 싶어 완전히 정신이 나가버렸습니다. 물론 한국의 상상을 초월하는 기술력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어요. 버스의 위치나 대기 시간을 알려주는 키오스크 옆에는 또 다른 디지털 스크린이 설치되어 있었는데 이 스크린은 AI 기반 인터랙티브 지도를 사용하여 도시를 쉽게 탐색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스크린이었거든요. 지도의 AI 비서는 실시간 지역 정보, 내비게이션 지원, 긴급 지원 등을 제공했고 이 말은 저 같은 이곳 지역에 대해 잘 모르는 외국인이나 외지인들은 아무런 정보가 없음에도 다양한 명소나 식당 등을 곧바로 추천받을 수 있을 뿐더러 길을 잃은 미아나 인지능력이 떨어지는 장애인들은 이곳 스크린의 도움을 받아 전문 기관의 도움을 요청하거나 혹은 자신의 집까지 향할 수 있는 모바일 위치 안내지도를 전송받아 안전하게 목적지로 향할 수 있다는 소리였습니다. 이건 정말 상상을 초월하는 아이디어였기에 저는 그 즉시 할 말을 잃을 수밖에 없었는데요.
이렇듯 유동인구도 많고 엄청난 접근성을 가진 버스 정류장에 길을 찾아주거나 정보를 제공해주는 인프라를 구현해 놓는다면 미아 발생률도 낮추고 또 지역 경제 활성화에도 큰 도움이 될 게 분명하거든요. 그리고 이러한 놀라운 아이디어에 더해 이처럼 겉으로 봤을 때는 간단해 보이지만 안에 들어간 초고도의 AI 기술력을 고려해본다면 이건 분명 미국도 해내지 못할 뿐만 아니라 중국은 30년이 걸려도 절대로 못할 게 분명했어요. 아니, 애초에 중국은 버스 정류장 자체가 없는 국가로 그냥 버스가 보이면 손을 흔들어서 탑승하는 상황이니 아무래도 중국은 100년이 지나도 한국처럼 할 수 없을 게 분명했죠. 아무래도 한국인들이 이런 말도 안 되는 인프라를 당연하다는 듯이 만들어내는 것을 보니 저는 이제야 미국에서 늘 1, 2등만을 독차지하는 한국인 학생들의 모습이 이해가 가기 시작했는데요. 아무래도 전 세계에서는 엄두조차 못 내는 것들을 너무나도 쉽게 쉽게 개발하는 한국인들은 정말로 선천적으로 천재들이 맞는 모양이었고 중국 학생들이나 다른 전 세계 학생들이 아무리 노력해도 한국인 학생들을 따라오지 못하는 건 다 이유가 있던 거였습니다. 아무튼 한국은 자국 우월주의에 빠져있던 저조차도 완전히 기선을 제압당하게 하고 절로 고개를 숙이게 할 정도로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고 결국 저는 현재 전 세계에서의 한국의 인기는 그저 우연이나 운이 아니었고 한국은 정말로 전 세계를 집어삼킬 준비가 되어 있는 국가라는 것을 완전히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한국이 미국까지 집어삼켰듯이 이대로라면 중국도 한국에 의해 점령당하는 것은 시간 문제인 것처럼 보였죠. 현재 중국은 한한령을 내리며 어떻게든 한국 문화의 침투를 막아보려고 애쓰고 있지만 압도적인 홍수 앞에서 작은 댐 따위는 무용지물이 되듯 한국 문화라는 거대한 물줄기는 계속해서 한한령이라는 작은 댐을 범람하며 중국 안으로 흘러들어오고 있는데요. 그런데 한국의 수준을 보아하니 아무리 봐도 한국의 문화력은 남의 문화를 베끼거나 근본이라는 게 아예 없는 상태에서 만들어진 것이 아니었고 이러한 완성된 문화를 그저 규제 따위로 막는 것은 아예 불가능할 것이 분명했기에 저는 그저 모든 것을 통달한 현자처럼 눈을 지그시 감을 뿐이었죠. 제가 한국 문화에 자연스럽게 빠져버린 것도 그저 우연이 아니었고 솔직히 제 다른 중국인 친구들도 겉으로는 한국을 개발도상국이자 가난한 국가라며 욕을 해대지만 꼭 혼자 있을 때는 한국 드라마 등을 시청하면서 한국 문화를 소비하곤 하거든요. 실제로 혼자 식사 중인 중국인들은 꼭 한국 드라마를 감상하며 한국 드라마를 친구 삼아 식사를 즐기고 있고 현재 중국 내에서 외국 음식 매출은 한식이 압도적인 1위를 차지하고 있는 것만 봐도 이러한 한류의 흐름은 막을 수가 있는 수준이 아님이 분명해 보였습니다. 결국 저는 한국의 압도적인 강력함에 완전히 넋이 나간 채 그저 빈손으로 다시 미국으로 돌아갈 뿐이었는데요. 그리고 제가 처음 미국으로 왔을 때 저는 한국을 한참 밑으로 생각하고 있었다면 한국을 직접 경험한 뒤 저는 한국에 대한 두려움마저 생겨 한국인 유학생들만 보면 그저 두 눈을 내리깔고 다니고 있는 상태입니다.
제가 준비해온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세모튜브였습니다.